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제이 코로나입니다. 음, 그 스마트폰 용량이 다 돼서 에스디 카드로 그 저장되게끔 설정 다시 설정하고, 어, 다시 설정하고 그리고 지금 촬영 중입니다. 아, 밥 준비가 됐는데요. 저녁 식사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 햇반이 처음에 그 안에 들어있을 때는 좀 적은 줄 알았어요. 어, 양이 좀 적어 보여서 두 개를 데워 갖고 왔는데 보시다시피 한가득입니다. 이 햇반 이 보기보다 양이 꽤 되네요. 음. 자, 그리고 어제 고기를 다 구워 먹어버렸어요. 항정살을 좀 남겨둘 걸 그랬습니다. 남은 항정살 그냥 라면에다 더 집어넣고 어, 끓여 먹었는데 사장님이 김치를 주셨어요. 아주 잘 익은 김치입니다. <coughs> 자, 오늘 저녁 그 저의 메뉴는 밥과 김치와 그리고
아우, 김치 사온 거야?
어, 비비고 추어탕. 아니, 사장님 아까 주셨어요, 사모님이.
김치?
예.
어디서 또 줬어?
<laughs> 음, 예, 예, 지금 먹으려고요.
식사하는 거야? 아, 또 식사하고 또 한 번 더 놀러 와요.
<laughs> 예, 예. 음, 사장님이 참 친절하세요. 이렇게 오다 가다 어, 그 캠퍼분들에게 아주 친근하게 잘 대해주십니다. 어. 자, 말씀드렸죠? 비비고 추어탕. 이게 지금 반전을 시켜야 되는데, 음. 자, 어쨌든 비비고 추어탕을 끓일 겁니다. 아, 자, 준비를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귀여운 고양이를 좋아하는 임승식입니다. 제, 제, 오늘 캠핑장에 놀러 왔습니다.
아, 이 봄만 되면 알러지가 도져가지고 재채기가 자꾸 나와서 아주 죽을 맛입니다. 네.
아저씨가 막 뭐? 그 사람
어, 국산 미꾸라지로 끓여서 만든 추어탕이라고 하네요.
근데 이게
안녕하세요, 임승택입니다.
이 락토르 제품들은 보면
깜깜하냐고요? 아, 왜냐면
그 특유의 그 냄새가 있어요.
왔기 때문이에요.
맛과 약간 뭐 스프 맛? 어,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근데 혼자 하면 캠핑하면 혼자 캠핑하면 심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니까 이게 하나 가지고는 좀 부족할 것 같아요. 양이 너무 적네요. 햇반은 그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걱정이고, 추어탕은 꽤 묵직한데 일부러 지금 제가 두 개를 사왔거든요. 혹시 몰라서. 어, 두 개는 끓여야 될 것 같아요. 남, 남길 때 남기더라도 음, 부족한 거보다는 남는 게 낫잖아요.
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우, 씨, 또 두 개 넣으니까 또 양이 엄청나게 많아지네요.
네, 한번 보여드리죠. 엄청 예쁩니다.
맛적으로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일단 어, 추어탕을 올려놨고요. 이 밥하고 어, 김치, 뭐 추어탕 이것만 놓고 먹어도 충분하겠지만, 어제 사왔던 그 이 쌈장하고 이 쌈 채소 남은 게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쌈을 싸 먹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쌈을 준비를 해 놓고요. 예.
왜 이렇게 깜깜하냐고요? 아, 오늘은 특별한 친구와 캠핑을 왔기 때문입니다. 아주 특별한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름은 전지현 이란 친구입니다. 네. <laughs>
아, 또 이게 빠질 수 없죠. 예. 장수 맥걸리. 예.
야, 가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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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clears throat> 영화, 영화 보는 중이었거든요. 영화 보다가 출출하기도 하고 또 술 한잔 생각나기도 하고 아이들이 너무 떠드네요, 바깥에서. 예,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음. 그래도 뭐 아이들인데 뭐 어찌겠습니까? 어른이면은 뭐 좀, 어? 또 자제를 부탁드릴 수도 있는데, 뭐 애들이야 뭐 천진난만하게 또 오랜만에 이런 야외 나와서 노는데 얼마나 기분 좋, 재밌고 좋겠어요. 자, 지금 뒤에 라이트를 켜놨는데 너무 환하죠? 이게 역광이 생겨서 제 얼굴이 잘 안 나와요. 한 요 정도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음. 아우, 그래도 역광 심하네요. 제가 가리겠습니다, 머리로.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아, 그리고 아까 사장님이 이 한 봉다리를 주셨어요. 이게 뭐냐, 표고버섯이거든요. 표고버섯. 사장님이 뒤에 산에서 직접 따신 거래요. 예. 굉장히 실하고 맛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고기를 좀 남겨놓을 거라는 후회를 하고 있었어요. 버섯과 함께 구워서 먹었으면 참 맛있었을 텐데. 음. 슬슬 끓네요. 음. 과연 비비고에서 만든 추어탕의 맛이 일반 시중에서 음식점에서 사먹는 추어탕 맛과 얼마나 차이가 날지 한번 살짝 맛을 보겠습니다. 아, 역시입니다. 그 락토로 특유의 맛이 나요. 음. 다시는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너무 실망인데요. 한번 빡 팍 끓이고 그러고 나서 한번 또 보죠 뭐. 그냥 혼자 캠핑 오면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따라 먹을 필요 없이 그냥 입 대고 먹으니까. 저밖에 안 먹으니까요. 예. 아. 자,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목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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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초. 그러면 안 눕습니다.
아, 빨리 좀 끓여줬으면 좋겠네요. 일단 쌈 싸서 밥 좀 먹을게요. 밥 안주로 해서. 음. 아까 제가 편의점에 갔다 왔지 않습니까? 깜빡하고 또 그냥 온 거예요. 마늘을 안 샀어요. 마늘을. 마늘을 안 샀지 뭡니까? 아, 참. 자, 건배하시죠. 예, 건배. 아, 한쌈 하시죠. 예. 음, 음. 채소가 참 싱싱해서 그런지 이게 어제 산 거거든요. 그리고 낮에 하루 종일 그 텐트 안에 온도가 굉장히 높았는데, 어이씨, 왜 이러죠? 가스가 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추가 아주 아삭아삭합니다. 김치 맛을 한번 볼게요. 약간 묵은지 같기도 하고. 네. 이쪽에 있네, 카메라가. 네. 음, 맛있습니다. 네, 네. 한번 팍 끓였으니까 맛을 한번 봐야 되겠죠? 끓였을 때 또 다른 맛이 날 수도 있어요. 아, 똑같습니다. 락토르 맛이 나요. 좀 뭐라 그럴까, 차라리 그냥 식당에서 추어탕을 포장해 갖고 오시는 게 나을 거예요. 뭐 가격 차이도 그렇게 별로 안 나거든요.
이게 한 오천 원 돈 되는데 한 파우치에 추어탕 뭐 일 인분에 한 팔천 원 정도 하잖아요. 차라리 팔, 구천 원 하는데 삼, 사천 원 더 주고 그거 한 그릇 먹는 게 더 낫습니다. 그래도 국물이 없이 먹는 것보다는 국물이 있는 게 낫네요. 예. 어우, 이건 상추가 왜 이렇게 크죠? 어, 엄청 큽니다. 제 손바닥만 해요, 제 손바닥. 아, 여기다가 마늘 올리고 고기 한 점, 항정살 한 점 올려갖고 먹으면 막 죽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아, 아, 건배하십시오. 아이고, 여러분, 그 비가 좀 일찍 올 것도 같습니다. 방금 전에 그 옆 텐트들에서 막 부산하게, 부, 어, 부산하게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서 나가봤더니 비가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뭐 한 일 분? 일 분은 좀 너무하고 한 오 분 정도 오다가 어, 지금 또 그쳤습니다. 예. 조금 있다가 빗소리가 좀 생생하게 들릴 것 같으면 그때 다시 여러분들께 그 빗소리 캠핑, 저 우중 캠핑의 맛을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여러분, 디제이 코로나입니다. 지금 시간이 어, 다섯 시 사십일 분이거든요. 새벽. 그런데 들리시죠? 빗소리. 빗소리 때문에 지금 깼습니다. 어. 그런데 뭐 지금 후두후두둑 작게 때리는 소리만 나고 뭐 그렇게 세게 폭우처럼 쏟아지는 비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여러분, 아, 빗소리가 조금 아까보다 더 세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지금 제가 어, 텐트로 지금 비를 바로 맞고 있는 게 아니라 위에 타프를 쳤거든요. 어, 렉타 타프를 쳤는데 그 타프 치는 타프에 이제 비가 떨어지는 소리를 여러분들 듣고 계시는 거예요. 타프가 아니라 바로 텐트 위로 떨어지는 빗소리를 들려드렸으면 더 큰 빗소리일 텐데, 아, 조금은 아쉽습니다. 어. 아, 생각보다 어, 조금 많이 내리긴 하네요. 근데 그렇다고 그래갖고 뭐 쏟아지는 비는 아닙니다. 빗소리가 잘 들리실지 모르겠어요.
이 목단인데
어, 진짜 잘, 잘 폈네.
저, 저건 자, 자기야기 이제 조금 더.
예.
어, 어우, 멋있어.
네.
<laughs> 생각보다.
연산호. 자, 이박 삼 일 캠핑을 마치고 오늘 드디어 저 텐트를 걷었는데요. 어, 보시면 텐트만 뺐어요. 텐트만 빼고, 어, 원래 그 테이블, 텐트 안에 설치했었던 테이블 바깥으로 다리 세워서, 예, 그 텐트, 아, 이거, 이걸 뭐라 그러죠?
타프죠, 타프. 아, 진짜. 자, 타프 밑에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 지인이 에, 짐을 실으러 차를 가지고 온다고 했는데 시간이 한 오후 세 시쯤 도착할 것 같대요. 그래서 그때까지 어, 유튜브나 좀 이렇게 시청을 하면서 또 다른 캠퍼분들의 영상도 좀 봐드리고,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직까지 지금 아침을 못 먹었는데요. 뭐 간단하게 뭐 캠핑 오면 또 라면 끓여 먹으면 제일 맛있죠 뭐. 자, 라면 하나 끓여서 먹고 라면에다가 캔맥주 한잔 하고 이따가 한 세 시쯤 어, 다시 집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음, 뭐 오늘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미 벌써 다 뭐 짐도 준비를 해놓은 상태고 가는 일만 남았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영상 그 이쁘게 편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어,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어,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또 알람 설정, 알림 설정, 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다음에 또 더 좋은 캠핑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건 약속드리겠고요. 자, 지금까지 믹스코로나였습니다. 뿅!